거죠?
어, 어 몰라.
아니야.
아니요, 진짜.
아 진짜? 리얼이야?
네. 지금 팬분들 들어오시고 계신다.
들어오고 계신 건가요?
들어오고 계신다.
오, 들어오고 계신다.
예!
들어오고 계신가요?
어서 오세요 여러분, 빨리 오세요.
나 나 왜 안 되지? 아,
좀 늦게 켰어요.
안녕 안녕.
많이 기다렸지.
안녕한.
안녕한.
백 일이다.
와,
기다렸어.
저희가 왔어요.
미안해요 기다리게 해서. 와, 이천이백 분이니까 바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이 혹시 모르면 브이앱.
네, 저희 인사드릴게요.
네.
인- 인사드릴게요.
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To be World Class! 안녕하세요, 투입니다. 오늘은 무슨 날?
기어 백 일.
백 일!
백 일!
One zero zero days with you guys.
와.
많이 기다렸죠?
네, 많이 기다렸죠.
저 이거 준비한다고 조금 늦었어요.
맞아요.
지수 형 프링글스 아저씨 되셨는데.
너무 좋아.
잘 어울린다.
아이고.
저희 오늘 또 이런 특별한 날에서 식혜를 또 준비했어요.
Yes.
Cheers 한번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저희도 주세요.
우리 백 일 파티.
Cheers 한번 해야죠.
매우 고급져.
한 잔 넘겨주시겠어요?
저 주세요.
저희 이렇게 잔도 들었 들었다 이제 케이크에 한번 불을 지피고 진짜.
짠. 아, 여기 여기 불이 있네요.
불 지펴요? 거의 캠프파이어네요.
그쵸.
한번 불 지켜, 지펴볼까요? 초 몇 개 할까?
흘릴 것 같아요.
백 개.
백 개가 없어요.
백 개?
케이크 조금 가.
가운데로 옮기라고.
전 투게더 마음에 불을 지필게요.
됐나요?
왜 못 들은 척해?
형 이거 잠깐 쓰고 있어야 될 것 같아.
벌칙이에요.
채팅 금지 조금 먹어야 될 것 같아.
할까요?
어.
어.
많이
아, 백 일이니까 하나?
하나? 백 일이니까 하나?
한 개, 한 개, 한 개.
괜찮다.
한 개.
무슨 색깔 할까?
백 개
나 노란색이 좋아.
노란색.
난 핑크색.
그 좋아. 왜냐면 금 금의 색깔이거든.
난 핑크색.
좀 우리 하얀색이야.
그럼 노란색.
우리 우리네 톤.
그냥 하나만 꽂자, 하나만.
그러면은 오늘 기분 좋게 밝은 색깔로.
예.
오케이, 좋아.
옐로우.
무슨 색깔을 꽂아도 불꽃 색은 빨간색이니까 나랑 찬영은
불은 성냥 치훈이 형 저요?
아,
해주세요.
Yellow, hello.
형, 형 디스커버리 안 봤어요?
오!
여러분 불 만질 때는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
맞아요.
오케이, 다들 잔 드세요.
오!
에브리바디.
이거 안 섞여 조심.
Yes.
여러분
백일 축하합니다로 할까요?
네.
블루투스로 cheers 할게요.
사랑하는 시, 시작.
백 일 축하합니다. 백 일 축하합니다.
합니다.
사랑하는 투게더 백 일 축하합니다.
불어 불어 불어. 하나 둘 셋.
앨범 앨범 앨범
어떡해.
나는
저 물티슈 주세요.
여러분 건배합시다.
투게더를 위하여.
투게더.
짠. 저 물티슈 주세요. 오. 우리 투게더들과 블루투스 짠.
예. 불투 짠.
여러분 빨리 물컵 드세요.
미안해요, 이미 먹었어요.
어.
어.
나도 먹어버렸어.
누가 먹어요?
우리 cheers 할까요?
예.
제가 먹어요.
이렇게 cheers.
Cheers.
근데 밥알갱이 좀
치운.
밥알갱이.
리필 리필도 해주세요.
오, 리필도 있어?
그럼 빨리 먹어.
무한리필이라던데.
무한리필이에요?
아, 진짜요? 저 위하여 해주셔야 돼요.
네.
위하여! 뭐
저희 또 위하여 할까요?
티오를 위하여 하는 거
저 해도 돼요?
투게더 사랑해 어때요?
위하를.
근데 위하여 해도 되나?
투게더 사랑해 어때요?
아, 위하여니까 위한
아니다.
티오 투게더 합쳐서 티게더 어때요?
티게더? 티게더 괜찮다.
티 티하여 티 티게더?
오케이.
그러면은 재준이가- 어.
제가 티오 하면 다 같이 투게더.
아, 오케이, 깔끔하다.
오케이. Good job, leader.
오케이, 갈게요. 티오!
Together! Good job, boy.
어서 오시게나.
사실 제가 식혜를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야, 이게 할 말이야?
뭐 마실까요? 마셔요? 다 마셨어요?
거기서 내가.
다 마셨어요?
어떻게 동양돌이 식혜를 싫어할 수 있어?
휴지 없는데.
이거 식혜 제 아이디어예요.
어쨌든 저희가 오늘 이렇게 백 일 기념해서 저희 투게더와 소통을 하러 왔잖아요.
맞습니다.
리더님 잠시만요.
자야 하는데 티오가
저 얘랑 못 앉겠어요. 얘, 얘 다 흘려요.
자야 하는데 내일 출근 티오가 책임지려고 이래.
아, 저희가
책임지지 뭐.
대신 대신 가.
음, 맛있다.
경호가 책임진대요. 경호가 책임진대요.
나 또 올렸어 이런. 맞아, 여러분 그거 아세요?
네?
저희는 백 일 됐지만 투게더는 구십 일 됐다고요.
아.
아, 십 일만 기다려요.
맞아.
그러면은-
동생이에요.
우리 투게더 후배님들.
뭐야? 뭐야 갑자기?
Together somebody.
그래서 저희가 그동안 백 일 동안 많은 일이 있었잖아요.
그쵸.
Yes.
그래서 우리 에피소드 약간 풀어볼까요?
음, 에피소드, 에피소드.
어,
My door.
맛있다.
약간 티오피소드.
음, 오케이. 그러면은
있는 사람?
에피소드 얘기하고 싶은
어, 백 일 동안 뭔가 있었다.
근데 저희가 백 일인데 진짜 많은 일이 있었어요.
말하고 싶은 게 있다. 그죠.
저희가 활동도 하고 로투킹도 하고 이제 저희 다음 앨범도 준비하고 그 외 컨텐츠도 되게 많이 하고.
실감상 천일은 된 거 같아. 너무 알차게 됐지.
그죠.
나 로투킹 한 거 까먹고 있었어.
어, 어떡해?
어떻게 우리의 추억을
나 기억 속에서 잊고 있었어.
근데 저는 약간 에피소드라고 하면 로투킹 때가 제일 기억이 많이 남는 것 같아요.
음.
로투킹 때 정말 선배님들이랑도 많이 친해지고 그리고 어, 투게더 여러분들한테 좀 새로운 모습도 많이 보여드린 것 같고 저희가 앞으로 활동하는 데 있어서 보여드릴 수 있을까 말까 한 것도 되게 많이 보여드렸잖아요.
그쵸.
이번 무대를 하면서.
찬이 형의 특기.
아, 아닙니다.
많은 도전을 했죠.
그래서 모트킹 정말 좋은 기회였고 너무 좋았고 투게더가 응원해줘서 잘할 수 있었어요.
음, 맞아요. 투게더.
또 있어요?
저... 저는 저희 데뷔곡 처음 받았을 때가 기억나는데 이거는 백 일, 백 일 안에 안 되긴 하는데 왜 얘기하려 했어?
아.
아, 아니, 아니.
아, 저희가 다 같이 모여가지고 그 딱 데뷔곡을 저희 그 알림, 알림을 받았어요. 받자마자 저희가 와 왔다 왔다 해가지고 딱 바로 스피커 꽂고 다 같이 들었거든요.
맞아.
근데 저희 오늘이만큼을 먼저 받았잖아요.
맞아, 제일 먼저 받았던 오늘이만큼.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저희 그 매그놀리아 가제 얘기해도 돼요?
아,
아, 안 돼요?
네.
얘기 공개 이렇게 말했으면 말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안 돼요.
다른 거 있어.
매그놀리아.
안 돼요. 안
나중에 나중에 괜찮으면 얘기하는 걸로.
네.
맥도날드 아니었어?
맥도날드.
맥도날드.
맥도날드. 저는 그거 생각나요. 저희 아예 처음 데뷔 쇼케이스 했어요.
아, 그때
그 날에 그 저는 아직도 생생히 기억나는 게 그 그걸 생방송으로 했잖아요. 그래서 생방송 시작하기 전에 앞에 피디님께서 생방송 시작 전 맞아 사 이렇게 하시는데
아,
와.
그 순간이 너무 떨렸어요.
음.
드디어 드디어
하나 둘 셋.
맞아 맞아.
저는 저희의 첫 저희 티오의 첫 브이앱이 생각나네요.
와.
헐, 제가
아, 잠깐 잠깐 잠깐.
맞아.
아, 진짜 진짜 지금 이제는 말할 수 있다.
이제는 말할 수 있대.
저 그때 제가 그때 옆에 옆에서 치킨만 먹고 있어서.
백 일 됐는데 뭘
아, 그거구나.
아 그때가 그날이었구나. 아 그날.
아 여러분 근데 이거 저는 말할 수 말하고 싶었던 게 지수가 그날 그 치킨을 맛있게 먹은 게 컨셉이었어요 사실.
맞아요.
약간 되게 먹방 컨셉.
맞아요.
치킨 먹는 컨셉.
사실 컨셉이 아니긴 했어.
진짜 배고파.
내가 내가 인지를 못하고 제가 사실 앞에 뭐가 있으면은 계속 먹는 습관이 있거든요.
아 맞아 맞아.
네.
아 근데 그때 하루 종일 안 먹어서 배고팠습니다.
맞아요.
첫 브이앱 때 근데 첫 브이앱 때도 재, 재밌었어요.
야, 맞아.
그거 나름 추억인 거죠.
아 그것도 기억나죠. 첫 브이앱 때 우리 저희 야자 타임 했었잖아요.
아, 맞아.
어, 백 일 기념을 한 번 더 했으면 좋겠다.
어 좋다 좋다 좋다.
좋다 좋다.
이렇게 갑자기 진행한 거야.
네, 여러분 지금까지 감사했고요.
지금까지.
어, 댓글 읽어보면 안 돼요 저희?
좋아요.
알겠습니다.
그렇게 야자 타임은 없었다.
투게더 백 일에도 라이브 하나요?
안녕. 나의 미녀 제로.
미녀? 아니잖아요.
그런 댓글 어디 있어요?
여기 있어.
나의 인형?
인형. 아 인형 제로.
인형.
미녀 미녀.
어.
인형?
요정 웅기야 하트 주세요.
인형,
근데 저희 팬분들이 또 야자타임 해달라고 하시는데.
진짜요? 누가
팬분들이 안 할 수가 없거든요.
근데 제가 기억하기로 그때도 재민 씨가 시작했던 걸로 아는데.
어? 어, 그쵸 그쵸.
재민 씨가 그 축포를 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쵸. 치훈아 말 좀 해봐.
아하!
치훈아 나 식혜 좀 주라.
말 좀 해.
얘들아, 치훈이한테 말버릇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많이 먹어. 아 많이 드세요.
치훈 치훈이가 기억나는 에피소드 있어?
어 저는요. 저는 저 이번에 이번에 가사 처음으로 쓰, 이제 많이 썼잖아요. 다 썼잖아요.
그쵸.
그래서
음.
아 그치.
어 그래서 그래서요.
야자 타임 하는 거예요?
투게더 위해서 썼거든요. 그래서 쓴 것도 있고 안 쓴 것도 있고.
음.
음.
그랬어? 네.
약간 스포네.
사이좋게.
어? 아 네.
<laughs> 갑자기 브이 왜 하는 거야? 갑자기 브이 왜 하는 거야?
스포인가요?
스포.
오케이. 아 스포 가요래. 아.
지금 야 야자 타임.
야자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야, 지금 야자 타임.
제대로 시작할 거야?
아, 잠깐만, 아니 잠깐만, 나 나 약간 좀 어색한데 누가
타임.
아니, 나는
좀.
아니야, 야자 타임 맞아, 재유야.
오케이.
나는 난 투게더 여러분들과 더 소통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
말도
그것도 맞는 말이에요.
뭐가 맞는 말이에요? 조용히 해. 너 생일 며칠이야? 그럼 나보다 동생 아니야?
확실하게 하자고.
까불지 마.
까불지 마 진짜.
네요. 아, 얘가 얘가 일 등이네 그러고 보니까.
웅기 형.
형, 형 멋있다.
멋있다는 반말 아니에요.
귀엽다.
여러분 아니, 팬분들께서 오늘 저 윌리래요.
Oh, really?
Really?
Find Willy.
어?
아.
아니잖아. 윌리 원카 아니잖아. 윌리를 찾아서잖아.
윌리를
윌리가 되게 많은 윌리가 있지 않아?
윌리 윌리가 누구예요?
월리 아니에요?
그 안경 한여름에 산타 모자 쓰는.
윌리?
월리?
숨은 그림 숨은
Really, Fly.
어, 케이크 무슨 맛이냐고.
이거 백설기 아니에요?
백설기 떡이 떡입니다. 네.
아 맞아요.
이거
백설기 설탕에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어.
해야지.
오.
아 그럼 우리 저 궁금한 거 있어요. 저희가 지금 백 일 동안 하면서 에피소드에 대해서 얘기를 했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투게더 여러분들이 백 일 동안 저희랑 함께 하면서 뭐가 제일 기억에 남았는지.
아. 어, 좋아요.
와.
여러분 빨리 댓글 써주세요.
얘기해주세요.
아 지금 빨리 소통해요 빨리.
뭐가 제일 기억에
투게더 선정.
뭐 백 일 동안 저희와 함께 하면서 기억에 남았던 순간, 뭐 이때가 좋았다 이런 거.
빨리
듣고 싶어 듣고
저 티엠아이 하나 얘기해도 돼요?
뭐요?
어떤가요?
저 떡 실제로 백 일인 아이들이 할 때 하는 떡이 케이크.
어.
아 진짜로?
음.
아 진짜?
네, 진짜.
그래서 백설.
저희가 비록 지금은 백 일밖에 안 됐지만 백 년이 지나도 Work together.
아,
일단 첫 번째 분 라이징 선.
와. 그럴만하지, 그럴만하지.
하드 캐리도 나왔어요. 하드 캐리도.
하드 캐리에
저 라이징 선 본방사수 하면서 울 뻔했다요. 근데 눈물은 안 났어요.
어.
아 근데 뭔 말인지 알 것 같아요. 저도 끝나고 너무 감격스러워가지고.
울었다는 얘기하니까 생각나는데 그 저희 맨 처음에 데뷔곡으로 그 오늘은 이만큼 받고
네.
잠깐만 머리
카카오톡에서 아, 아니 카카오톡 아무튼 그 노래를 받고 딱 들었다요. 듣고 너무 행복한 거야. 막 내 노래가 생기고 데뷔한다고 하니까 그래서 혼자 보컬룸 들어가서 막 울었어.
아, 진짜? 왜 이렇게 자주 울어?
나 혼자 조용히 많이 울어서.
맞아요.
아, 저 울었을 때래요.
진짜 그 아직도 기억에 남는다. 근데
진짜 우리 티오 너무 자랑스럽고.
라이징 선 보고 입덕하신 분들이 되게 많아요.
아, 맞아요.
오, 진짜요?
진짜 그 무대는 정말 열심히.
라이징 선 멋있었죠?
매그놀리아 첫 방이 기억에 남는다.
야, 여러분 하트 백만이 넘었어요.
와!
와!
백만!
하트 백만이니까 오늘 오늘은 뭐예요?
나도 할래. 뭐야?
뭐야 이거 문어 입술이야.
여러분 이거 가져갈 사람 가져가요.
오늘은 저희 백, 백만 기념 뭐 할까요, 여러분?
아니,
나도 써볼래 좀.
저기요, 저기요 집중 집중해 주세요.
네.
네, 여러분 오늘 또 백만 기념 뭐 할까요?
Attention!
어.
백만 기념? 오늘 백 일인데 백만이니까 백을 표현을 해보자.
우리 투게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것들.
오케이.
어, 좋아요.
받아봅시다.
정해주세요.
정해주세요.
그리고 여기 댓글 중에 저 내가 좀 예뻐가
진짜 제가 찬이 형을 그 방에다 가둬놓고 한참 동안 설득했어요.
진짜.
그러니까 이건 진짜 그러니까 제가 저, 저 자신과 싸웠어요.
내가 하자.
그러니까 웅기가 꼭 같이 했으면 좋겠다고 해서 또 저희 막내가 얘기한 거니까 같이 해야죠.
그때 찬이 되게 힘들어.
아, 근데 찬 형이 자꾸 배우는데 자꾸 자기 스타일로 바꾸는 거예요.
혼자 막
아니 안무를 자꾸 바꿔서.
그러니까 웅기가 만약에 얍 얍 이렇게 치면 꽝꽝 이렇게 치면 혼자 다른 소스가 들리나 봐요.
맞아. 그럼 여러분 의견이 나온 게 있는데 같은 의견이 한 세네 개 나온 게 있어요.
네네.
투게더로 삼행시를 해달라고 하시는데.
아, 그럼 제이가 바로 생각 좀
생각 좀
제이유 준비됐나요?
하나, 둘, 셋, 투!
Do you know who I am?
오.
색다르게 색다르게 접근해봤어요.
네.
하나, 둘, 셋, 개.
Getting louder.
예.
아,
계속 봐도 모르겠다면.
하나, 둘, 셋,
더!
더 보자 뭐 이런 얘기 아니겠지?
에이, 설마.
더보기를 눌러서 우리
더 하자 뭐 이런 식으로.
더, 에이, 더, 에이, 아니겠지.
더 더 약간 이런 거 아니겠지?
아! 내가 하려는 거 다 한 거야.
저 먼저 해볼게요.
오케이.
찬이 형.
아이디어 뱅크.
혼자 생각하고 있어.
오케이. 운 띄워주세요.
하나, 둘, 셋.
투! 투게더와 함께한 지 벌써 백 일이야.
개.
하나, 둘, 셋,
개.
계속해서 더 함께하고 싶어.
하나,
둘, 셋,
더! 더 많이 사랑할게.
아유, 야, 내가 하려는 거야. 근데 왜?
넌 기회를 놓친 거야. 넌 기회를 놓친 거야.
보세요, 여러분 보이죠? 제 저는 하기도 전에 항상 태클이 걸려요.
제이유.
그래서 너무 힘들어요.
태클 태클 피클 피클.
귀엽구만.
너 잘 들은 거야 방금? 태클 태클 피클 피클 뭐야? 누가 그랬어?
아,
어, 우리 중에 피클
난 못
여기 꽃받침도 해줬으면 좋겠대요.
저요.
꽃받침.
바로 갑니다.
꽃받침.
꽃받침
하나, 둘, 셋.
아, 아.
네.
오케이, 백만 끝나.
오케이, 좋다.
감사해요, 여러분. 저희 약간 단기간에 백만 바로 이렇게 된 거 오랜만이에요.
캡처 타임은 끝날 때 더 더 할게요.
진짜.
음.
이백만 되면 또 누가 랩한다던데.
아.
이 정도면 힙합 그룹이에요.
어? 구구즈 애교 배틀.
와, 너무 좋다.
뭘까요? 우리 항상 애교할 때마다 막 시키고 싶은 사람이 있잖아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다 구구즈예요.
맞아.
형들이 애교를 잘 못하거든요. 한번 그러면 누가 일인자인지 오늘 가려볼까요?
가장 귀엽게 못한 사람은 제로미의 선물.
진짜 난 이게 진짜 진짜
제로미의 사랑. 아, 제로미와 일 데이트권 어때요?
열심히 한다.
<laughs> 열심히
열심히 한다.
부러워.
그러면은 누구?
어, 그러면
세 명 다 같이 해서 가장 댓글에 많은 아, 맏형부터?
아니, 맏형부터 가시죠.
아.
이제
근데 어. 금지 있어요. 이거 이거 금지.
오케이.
어, 평소에 하는 거 하면 돼요.
진짜 색다른 거.
어, 찬영 일단 이거 금지고요.
어, 탄녹이 탄녹이 안 되고요.
진영 이거 금지고요.
네. 하나, 둘, 셋. 와, 방금 동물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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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했어?
뭐지 뭐지?
이거 뭐야?
야, 할 거 다 하고 쑥 들어가는 거 봐.
어, 뭐 흔들렸는데 이거 건물 흔들린 거 같은데.
이거 뭐야 이거?
근데, 근데 삼 종 세트 했어. 삼 종 세트.
오케이, 세 개 보여줬어요, 치훈이 형.
아, 오케이.
오케이.
다음 맏형 누구예요?
찬이죠.
동건이 형.
찬.
동건이 형.
동건이 형?
아, 역시 마지막에 하고 싶어가지고.
아, 엔딩 세리머니.
너가 마지막에 하고
언제?
제가 먼저 할까요?
오케이, 찬 형부터.
오케이.
동건이 형이 더 잘하겠다.
아, 점점 제가 애교 그 멤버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그죠.
네, 어느 순간 장난이었는데 이게 진짜가 되고 있어.
Let's go.
오케이.
하나, 둘, 셋.
탄옥이는
아,
아,
끝까지 들으세요.
오케이, 오케이.
알겠죠?
오케이.
또 탄옥이는 살구야.
아,
투게더랑 다저개!
오케이, 오케이, 한번 들어봅시다.
끝까지 들어. 오케이, 오케이. 탄옥이는 살구야. 투게더랑 같이 살구야.
아,
탄옥이는
설마 수박이야?
수박 아니야?
투게더랑 만날 수밖에 없어.
왜 왜죠?
탄옥이는 참외야.
어?
투게더가 없으니까 참 외롭다.
이거 뭐야?
뭔가 되게
아, 이 정도면 잘한 거 아니에요?
와!
나름 많이 한 것 같아요.
네.
좋아요.
아,
아, 그래서 촬영이 살구라는 거예요, 수박이라는 거예요, 참외라는 거예요?
세 개 다라는 거죠.
그래요. 욕심쟁이네요.
아, 오케이, 오케이.
살구 참외 수박.
이제 또 피날레를 장식할 저희 동건이 형.
잠깐 일어서서 주세요. 잘 안 보이니까. 어쩔 수 없이.
진짜 잘하겠다.
빨리
일어서서 주세요.
나 진짜 기대돼.
엠씨 동동의 선택은
준비됐나요?
엠씨 동동.
육십 초 후에 공개됩니다.
같이 동건 빨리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오늘
아, 뭐야?
잠시만, 손을 왜 떨어요? 형 손을 왜 떨어요?
직접 직접 봐야 돼. 부들부들 떨고 있어요.
진짜 떨고 있어요.
오늘 오늘은 어 진짜 떨린다. 오늘은 백 일이니까 동건이가 투게더한테 애교할 거야.
꼴찌 저희가.
오케이, 팬분들 투표해 주세요.
여러분이 투표해 주세요.
일어나요. 봐요, 여기 지금 이거 비춰주시면 안 돼요? 이거 비춰주시면 안 돼요?
이거 이거 하늘에서 뭐 떨어 지금 폭격이.
비춰주세요.
어디 갔어?
땅으로 꺼졌어요
아, 지금 투표하고 있어요 지금.
동건이 일 등 주자.
일어나세요.
누가 일 등인가요 여러분? 누가 제일 잘했어요?
타노스? 찬혁?
치훈이.
치훈이 압승.
당연히 저 아닌가요?
저 생각해도 치훈 형이 제일 귀여웠던 것 같기도 해요.
치훈 형이 되게 많네요.
아 근데 치훈이는 애교
경호가 경호 애교 안 했는데 경호가 이겼다는데.
치훈이는 애교 패시브가 있어요.
귀엽긴 해.
아 귀여워.
<laughs> 진짜 귀여웠다.
나 개인기 발견했어.
방금 댓글 중에 탄욕이가 타노스 동생이라고.
나 저렇게 들린다.
여러분 제가 아브라 예전에 그거 저희 커버했을 때 그거 한 거 아시죠?
알죠 알죠. 타노스 동생.
제가 타노스님 동생이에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치훈이 형이 이 흔, 이걸로 다 끝났다고 봅니다.
오케이.
그런 의미를 한 번 더 봐야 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아,
몸 흔들어주세요 빨리.
이제 나한테 애교 시키기만 해.
Final ceremony.
그럼 찬혁이 형 나 그럼 일 등 줄래 나는. 난 찬혁이 형한테 애교 시킬 수 있잖아.
귀여워.
나는 동건이 형 애교도 신박했다고 봐.
음, 동건이 형 노력했어.
열심히 했어 진짜.
와우.
진짜 열심히 했어.
감동받아.
저 여기서 댓글 중에 또 보고 싶은 게 있어요.
뭐요?
보컬 라인의 랩 배틀이요.
오!
아! 저부터 할게요.
다 당연히.
나 좀
그쪽 댄스 댄스 쪽 아니에요?
이게 좀 재밌겠다.
저 보컬, 댄스, 랩, 비주얼,
아.
Acting.
액팅,
또 뭐야?
중복 출전 불가니까.
막내.
아, 다 한다.
막내.
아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 이제 메인 보컬이 동건이랑 재윤이가 한번 해보면
경호랑 저는 괜찮아요.
Yo yo yo, drop the beat, drop the beat.
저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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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호를 추천합니다.
재윤이 생각보다 잘해요. 재윤이 생각보다 잘해요.
경호가 또 떠오르는 보컬이거든요.
오케이, 그럼 재윤이 먼저 들어볼까요?
경호랑 지수.
오케이, let's go.
또 여러분 보셨다시피 재윤이가 예전에 그거 뭐 찍었었잖아요. 뭐지? 딘 선배님 노래.
뚝뚝
그때 랩도 정말
Can I the room?
오케이.
오케이, let's go.
Let's go, let's go. Drop the beat.
디제이 지수 drop the beat.
야, 쟤는 디제이 된 거야.
Yo yo.
Let's go, let's go.
오늘은 백 일. 우리 데뷔 일.
사월 일일. 아! 투게더와 함께한 모든 날 내겐 생일.
오!
내게 뭐? 내게 뭐?
생일.
야,
All day like birthday. All day like birthday.
아니 근데 뒤에 라임을 다 맞췄어.
잘했어 잘했어.
이 정도면 래퍼지.
와 잘한다.
백일, 생일.
약간 꼼수, 약간 꼼수 쓰는 게 생각하고 있어.
백일.
생일 이제 텀이 되게 기네요.
그쵸.
그, 어, 가운데 래퍼 라인 세 명이 앉았는데 저지로 한번 활동해 주시죠.
아, 근데 이거 약간- 어, 저 지금 되게 감명 깊게 들었거든요.
아디다스예요?
어.
목걸이 봤나요?
네, 아 그리고 여러분 아시겠지만 이 호흡이 되게 섞여 있어요.
그쵸. 아, 그걸 캐치하셨네요.
공기반 소리반.
되게 끝처리가
아. 그 유명한
오늘 공기밥.
뒤에 라임 짱입니다.
장난 아니야.
좋네요.
저 동건이 형 바로 가시죠.
아니 경호죠. 경호 가시죠.
경호 왜요? 경호 랩한 적
아 잠깐 잠깐 잠깐.
경호 없어요. 저는 랩한 적 있어요.
지금 저희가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아니, 경호
아 그래요? 다행이다.
그러니까 <laughs> 여러분 재윤이 재윤이 랩으로 만족하시죠?
제 승리로 오케이 감사합니다.
오케이, 재윤이.
예.
다음에 보는 걸로.
Cause I'm 미성년자.
투게더 여러분들과 더 소통하다가 저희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댓글 한 두 개만 더 읽어보고.
좋아요.
그럼 이만.
여러분들 저희 백 일인데 저 대신해서 치킨 먹어주면 안 돼요?
좋아요.
저 너무 좋아요.
여러분 저희 백 일이니까 여러분 맛있는 거 드세요.
맞아요.
맞아. 그래 만두 하지.
만두 먹고 싶어.
오늘, 오늘 며칠이지?
오늘이 오늘
칠월 구일입니다.
칠월 구일.
칠월 십일.
저희 네, 컴백까지 진짜 얼마 안 남았네요.
우리 칠구 할래?
아이고 이거 읽고 싶어요.
뭐야?
만우절에 거짓말처럼 데뷔한 초등이들 영원히 사랑한다고.
와.
아, 감동이다.
근데 거짓말이 아니라는 거.
와우.
너무 좋다. 저 말을 들으니 갑자기 그 말이 생각나네요. 티오 투게더 너희와 함께한 모든 시간이 눈부셨다.
와.
역시 감성시인 지수.
누가 한 말이죠? 멋있다.
세종대왕.
도깨비에서 나오는 그거 아니에요?
하나 읽어주세요.
풍선 언제 터뜨리냐? 풍선 터뜨려야 되는 거예요?
한 개만 터뜨려 볼까? 아니,
터뜨리면은 다 휘날려요.
저희 댓글 하나 더 읽고 포토타임 하나 더 갖고 마치겠습니다.
좋아요.
오케이.
아,
네.
아 이제 동건이랑 재윤이가 얼마 전에 오에스티 했잖아요.
맞아요.
어 말했 마 알.
네, 오에스티 너무 너무 좋다고.
어. 나 아까 얘기하다가
아, 감사합니다.
한 소절?
아, 안 돼요, 아직.
안 돼요?
아.
아, 그리고 오늘
그것도 있잖아요. 그 두 분이서 한 거 뭐였죠?
아 좋을 텐데.
아, 좋을 텐데도 있구나.
좋을 텐데.
그리고 또 오늘 M 카운트다운의 넥스트 위크가 떴다고.
와우.
아, 맞아요.
Next week.
M countdown.
거기 부분을 말해주세요.
M countdown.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아,
오케이.
감질맛 난다.
어쨌든 이렇게 저희 곧 있으면 또 컴백도 하잖아요, 여러분.
맞아요.
그쵸?
아, 오케이. 그러면은 리더가 백 일 소감을 대표로 한번.
아, 알겠습니다. 사실 제가 방금 저희 공카에 올리긴 했는데 어, 영어로 못한 것 같아서 영어로 하겠습니다.
오.
오엠지 오엠지 English boy.
오, 역시.
Yeah, so together,
Together.
uh, it's been already hundred days that we spent it with you guys, and um, every day was like a miracle to us, and I hope to spend days like miracle in the future too.
Butter, butter.
And yeah, all, all like all we can say is just thank you, and we love you the most.
Yeah.
음.
We'll be a proud singer for you guys. Thank you.
와.
Thank you.
다 알아들었죠?
네, 그러면은 이제 마지막으로
아, 그럼요.
맞죠?
어, 얘기 많이 못한 치훈이 형이랑
네, 치훈이가 한국말로 대표로.
경호가 중국어로.
아, 네. 치훈이 형.
치훈이.
어, 일단 지금까지 아, 저희랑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 고맙다고 말하고 싶어요. 그리고 어, 솔직히 뭔가 막 미안하기도 한 게 아, 아직 뭐 저희는 뭐 해준 건 없잖아요. 근데 이렇게 좋아해 주시고 하니까 더 열심히 해야지 약간 생각해서 그래서 오래오래 보고 싶어요.
음, 좋아요.
맞아요. 오래오래
오래오래 봅시다.
네.
경호도 한마디 하자.
어, 저는 앞으로 이제 이제 백 일 됐지만 뒤에 공이 계속 불어갈 때까지 저희가 함께 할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어, 차차 더 많은 얘기를 하겠지만 항상 백 일 동안 함께 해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앞으로도 쭉 함께해요.
우리 함께해요. 그러면은 저희 이제 마지막 인사를 드릴 때가 됐어요.
아, 그리고 저희가 이제 마지막 인사 드리면서 한 명씩 나와서 이게 가까이 손 인사하고 갈까요?
네네. 아, 오케이. 그럼 인사드리고 안녕 하면서 갑시다.
그리고 그리고 저희 며칠 남았죠? 저희 육 일 남았나요?
아, 육 일.
네, 육 일 남았으니까 많이 해주세요.
여러분 M 카운트다운
Running Together.
Running Together Second Mini Album.
맞습니다.
하나, 둘.
기대 많이 해주시고 저희 인사드리고 이제 인사드리면서 한 명씩 가서 인사드리고 갑시다.
오케이.
오케이. 네, 저희 티오 백 일 기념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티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동안 함께 고마워요.
지금부터
오케이.
고생 많았어요, 여러분.
나갑시다.
사랑해요.
우리가 티오다. 혹시 모르면 테레비 봐.
사랑해.
그래도 모르면 이거나 먹어라. 조심히 받아라겠다. 내려비다.
사랑해요.
투게더 사랑해. 너 마지막 해봐야 돼.
안녕.
투게더 안녕.
안녕.
깜짝이야.
백 일 고마워.
안녕. 빠빠이.
사랑해.